자, 첫 번째 학습 원리 바로 chunking입니다. chunking이 뭔데 궁금하시죠? 이 chunking이라는 것은 실제로 인지심리학에 있는 개념입니다. 그러니까 정보를 인식하거나 기억할 때 관련 있는 정보들끼리 뭉쳐서 우리 뇌가 처리하는 것을 chunking이라고 합니다. 이 용어에서도 우리가 이게 무슨 뜻인지를 좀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. chunk라고 하면은요, 여러분, 덩어리라는 뜻이잖아요. 그러니까 관련 있는 것들끼리 덩어리 짓는다라는 거예요. 영어 단어 시험 여러분 어렸을 때 굉장히 많이 보셨죠? 그래서 단어를 암기하는 게 당장은 되게 열심히 공부를 해서 뭔가 많이 알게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 그런데 이 단어, 개별 단어, 단어, 단어들이 어떤 위치에서 그리고 어떤 그 요소들과 뭉쳐서 함께 활용될 수 있는지를 모르면, 거기에 대한 감이 없으면 이 단어는 절대 쓸 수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의미는 파악하되 어떤 덩어리 형태로 쓰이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. 이걸 여러분이 반드시 이해하셔야 비로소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.